어느 여름밤 나는 친구들과의 모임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집은 작은 시골 마을에 위치해 있었는데 평소 같으면 그리 무섭지 않은 길이 그날따라 이상하게 느껴졌다. 마을 입구에서부터 집까지는 약 십오 분 정도 걸어가야 했는데 그 길을 따라가는 동안 뭔가 나를 계속해서 따라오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처음엔 그저 바람이 부는 소리겠지 하고 넘겼으나 발걸음 소리가 내 발걸음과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며 들려왔다. 마치 어떤 사람이 내 뒤에 따라오고 있는 듯한 묘한 기분이었다. 길을 가던 중 나는 뒤를 돌아보았다. 하지만 아무도 없었다. 어쩌면 내 귀가 예민해져서 그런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며 다시 걸음을 재촉했다. 하지만 걸음을 옮길 때마다 뒤쫓아오는 기분이 사라지지 않았다. 얼른 집에 가서 이 찝찝한 느낌을 떨쳐버리고 싶었다. 그렇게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을 때 갑자기 길 가장자리에 있는 가로등이 깜빡거리기 시작했다. 그 불빛은 점점 약해지더니 완전히 꺼져버렸다. 스산한 어둠 속에 갇혀버린 나는 발걸음을 멈췄다. 눈앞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이어폰에서는 친구들이 보낸 메시지 알림이 울리고 있었다. 핸드폰 불빛에 의지해 길을 찾으려 했는데 그때 내 눈에는 이상한 것이 보였다. 내가 걷고 있는 길 옆에 수풀이 부스럭거리며 무언가가 움직이는 듯했다. 조용히 숨을 죽이고 주변을 살폈다. 그리고 드디어 그 수풀 끝에서 누군가의 창백한 손이 살며시 모습을 드러냈다. 심장이 서늘해지는 기분이었다. 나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뒤로 물러섰다. 그 순간 내 뒤쪽에서도 또 다른 손이 내 어깨를 툭 하고 치는 느낌이 들었다. 놀라서 핸드폰을 떨어뜨렸고 화면에 비친 것은 낡고 더러운 손으로 어깨를 잡고 있는 한 여자의 모습이었다. 그녀의 얼굴은 너무나 창백하고 눈은 텅 빈 채로 나를 응시하고 있었다. 비명을 지르며 달아나기 시작했다. 나는 어두운 길을 지나 오로지 내 집에 도착하기만을 바라며 달렸다. 이상한 발소리가 계속해서 내 뒤를 쫓아왔다. 문이 보이자마자 나는 재빨리 문 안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귀에서 울리는 심장 소리를 진정시키며 정신을 가다듬었다. 그 여자, 아니 그 존재가 진짜인지 아니면 그냥 내 상상이었는지는 알 수 없었다. 하지만 알 수 없는 공포는 이제 내 집안에도 스며들어 있었다. 밤이 깊어갈수록 집 구조가 이상하게 느껴졌고 돌아가신 할머니 방에서 나던 구수한 커피 향마저도 갑작스레 끔찍하게 여겨졌다. 그날 이후로도 나는 그날 밤의 일이 단순한 악몽이길 바랐지만 그날 밤 그 여자가 입을 열어 내 귀에 속삭였던 그 소리 안 돼, 오지 마. 그 기묘한 감정은 나를 계속해서 따라다녔다. 그리고 매일 밤마다 누군가의 발소리가 현관문 앞에서 끊임없이 들려왔다.
그것이 멈추는 날은 내가 이 집을 떠나는 날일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 발소리는 나와 함께 있고 그 여자의 눈은 나를 노려보고 있다. 결국 나는 이곳을 떠날 수밖에 없었다. 새로운 도시로 이사를 갔고 모든 게 괜찮아지길 바랐다. 하지만 이사 첫날 밤 아무것도 없는 내 방 창창가에서 날 뚫어지게 바라보던 그 여자의 모습은 내 귓가에 마지막으로 안 되라고 속삭였다. 그 순간 나는 내가 이 존재로부터 결코 벗어날 수 없음을 깨달았다. 이 이야기는 계속 머릿속을 맴돌며 내 일상을 뒤흔들었다. 내가 어디에 있든 그 발소리와 속삭임은 나를 쫓아왔다. 이 존재는 내게 눈에 보이지 않는 족쇄를 채우고는 시시각각으로 나를 찾아올 것이다. 이런 상태에서 나는 얼마 동안 더 이 공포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추운 겨울밤 대학생인 지수는 늦은 시간까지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다. 시험 기간이라 집에 돌아가기 전에 최대한 많은 공부를 해두고 싶었던 것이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어느덧 시계는 자정을 가리키고 있었다. 도서관의 불도 하나둘씩 꺼지기 시작했고 지수도 슬슬 책을 정리한 후 집으로 향했다. 지수는 학교 근처에 있는 작은 원룸에서 살고 있었다. 원룸까지는 도보로 약 십 분 거리, 늘 다니던 길이었고 그날도 어김없이 조용하게 느껴졌다. 그러나 그날따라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회색빛 거리에는 아무도 없었고 바람에 흔들리는 가로수의 그림자가 마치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졌다. 길을 걷던 중 갑자기 뒤에서 싸늘한 기운과 함께 발소리가 들렸다. 딱, 딱, 딱. 지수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뒤를 돌아보았지만 거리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가로등 불빛 아래 빈 거리만이 펼쳐져 있을 뿐이었다. 아마도 바람 때문이겠지 하고 스스로를 위로하며 지수는 발걸음을 재촉했다. 그러나 발소리는 끈질기게도 계속해서 따라왔다. 딱, 딱, 딱. 이제는 점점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았다. 지수는 불길한 예감에 가슴이 뛰었다. 혹시 자신이 귀신이나 정체 모를 존재에게 쫓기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머리가 아찔해졌다. 지수는 급히 스마트폰을 꺼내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다. 여보세요? 지수야? 무슨 일이야? 이 시간에? 친구의 나른한 목소리가 들려왔지만 지수는 다급하게 말했다. 너무 무서워. 누가 날 쫓아오는 것 같아. 빨리 와줄 수 있어? 하지만 친구는 지수의 연락에 놀라면서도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농담 그만하고 뭐가 그렇게 무섭다는 거야? 너 너무 피곤해서 그런 거 아니야? 지수는 울컥하는 감정에 더 이상 대답하지 못하고 전화를 끊었다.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다. 발소리가 갑자기 지수의 바로 뒤에서 멈춘 것이다. 용기를 내서 뒤돌아본 지수는 아연실색할 수밖에 없었다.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이었다.
공포에 휩싸인 지수는 그대로 집까지 달리듯 걸어갔다. 원룸에 도착한 지수는 문을 잠그고 침대에 몸을 던졌다. 순간 몸이 무거워져 움직일 수가 없었다. 그리고 귓가에 느껴지는 낮은 목소리. 지수야, 너는 나를 봤지? 지수는 공포에 질린 채 눈을 꼭 감고 있었다. 하지만 목소리는 계속되었다. 두려워하지 마. 나는 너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거야. 단지 놀고 싶을 뿐이야. 눈을 떠보니 방 안은 잠겨 있었고 외부와의 소통은 불가능했다. 공기조차 서늘하게 느껴졌다. 지수는 자신이 도대체 무엇을 마주한 것인지 도무지 알 길이 없었다. 그날 밤 이후로 지수는 외출을 거의 하지 않게 되었고 서서히 혼자 있는 시간에도 불안감이 찾아오곤 했다. 그리고 몇 달 후 이상한 소문이 학교에 돌기 시작했다. 신입생이던 지수가 방 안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던 그날 한 여학생이 도서관에서 지수가 집으로 향하던 길 건너편에서 낯선 남자가 지수를 뒤쫓는 모습을 보았다는 것이다. 하지만 그 장소는 분명히 아무도 없던 곳이었다고 하는데 그 소문은 며칠 만에 학교 전체로 퍼졌고 지수의 실종 사건은 미스터리로 남았다. 거리의 가로등 밑에서는 가끔씩 그날 밤을 떠올리게 하는 발소리가 들리곤 했고 사람들은 더 이상 그 길을 지나치기를 꺼려했다. 지수의 방은 아직도 원래 모습 그대로 남아있다. 누군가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길 기다리듯 싸늘한 기운만이 맴돌고 있을 뿐이다. 이 이야기는 공식적으로는 단순한 실종 사건으로만 남았다. 그러나 혹시 어느 추운 밤에 그 길을 걷게 된다면 뒤에서 들려오는 발소리에 귀 기울여 보라. 그것이 단지 바람 소리인지 아니면 또 다른 무언가가 당신을 따라오는 것인지. 세 번째 이야기. 나는 대학 입학 후 처음으로 학교 근처에서 원룸을 구했다. 그곳은 상당히 오래된 건물로 문이 삐걱거리고 벽지도 낡았지만 워낙 저렴한 데다 학교와 가까워 고민 없이 계약했다. 이사한 첫날 방 한 구석에 오래된 서랍장이 있었다. 원래 살던 사람이 두고 간 것 같았다. 서랍을 열어보니 누렇게 변색된 낡은 우편물과 오래된 사진들, 그리고 빛바랜 노트 한 권이 있었다. 호기심에 노트를 펼쳐보니 다이어리처럼 날짜별로 메모가 적혀 있었다. 대부분 평범한 일상이었지만 어느 날을 기점으로 메모의 내용이 이상하게 변하기 시작했다. 오늘도 그 소리가 들린다. 어디서 나는 걸까? 벽에서 누군가 속삭이는 소리가 들린다. 밤마다 누군가 내 방을 지켜보는 것 같아 기묘한 내용이었다. 나는 다이어리를 덮고 기분 나쁜 마음에 그것을 다시 서랍 안에 넣었다. 며칠이 지나고 나에게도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어느 밤 잠을 청하려 침대에 누웠는데 천장에서 뭔가 긁는 소리가 들렸다. 층간소음인가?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그러나 그 소리는 밤마다 점점 더 가까워졌고 때로는 벽을 따라 돌아다니는 것처럼 느껴졌다. 한밤중에 깨어났을 때 방 안 구석에 시커먼 실루엣이 보였고 놀라서 눈을 비비고 다시 보면 아무것도 없었다. 점점 불안감이 커져갔고 낮에도 그 방에 혼자 있는 게 두려웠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웃 주민들에게 떠보았지만 그들은 모두 아무 이상이 없다고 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점점 무기력해졌고 그 방에서 무언가 잘못됐다는 것을 직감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나는 서랍장 속 다이어리를 다시 꺼내 읽기 시작했다. 마지막 페이지에 가까워질수록 글귀는 더욱 불안정하고 절망적인 느낌이었다. 도망칠 수 없다. 벗어날 수 없다. 이제 곧 나도 이곳에 영원히. 마지막 글귀는 미처 끝맺지 못한 채 흐릿하게 번져 있었다. 두려움에 휩싸여 나는 그날 밤 방을 뛰쳐나와 친구 집으로 피신했다. 그 뒤로 그 방에 돌아가지 않았다. 계약은 파기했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이상한 집을 벗어났다는 사실이었다. 그리고 몇 년 후 학교를 졸업하고 우연히 그 지역을 다시 찾을 기회가 생겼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 원룸 건물을 찾아갔다. 그런데 그 건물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다. 주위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몇 년 전 그 건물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전면 철거되었다고 했다. 사고 당시 결국 화재 원인을 밝혀내지 못한 채몇몇 이웃 주민들도 함께 구조되었다고 한다. 다시는 그 끔찍한 기억을 떠올리고 싶지 않지만 여전히 가끔씩 그 서랍장 속에 다이어리가 무엇을 의미했는지, 그리고 그 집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해질 때가 있다. 왜 그리도 가려져 있었던 것인지, 그리고 그곳에서 일어난 일들은 과연 단순한 나의 착각이었을까? 지금도 그 진실은 어딘가에서 나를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른다.